와, 뭐야, 여기? 와, 잠시만.
걸어가면서 한 바퀴 돌아도 된다고 얘기해줘.
Emotional Picnic이라는 앨범은 소풍 갈 때 가벼운 마음을 떠올렸어. 어떨 때는 장소도 날씨도 모르고 그냥 따라가서 예상치 못하게 되게 행복했던 적이 있더라고. 이래야만 해 라거나 이래도 될까 같은 기대랑 편견에서 자유로워질 때 마음에 떠오르는 느낌을 솔직하고 가볍게 그대로 바라보자 라는 의미로 정했어. 어느 순간 계속 조금씩 조금씩 다른 형태로 삶이 반복된다는 느낌이 들었어. 신발을 사고 싶다고 생각하면 그날부터 다른 사람들이 무슨 신발 신는지만 보이는 것처럼 결국에는 다 각자가 받아들이는 시각이구나. 그렇지만 사랑이랑 진정성이라는 것에 대해서는 늘 아름다웠으면 좋겠다. The Green Ray라는 곡은 에릭 로메르 감독의 녹색광선이라는 영화를 보고 만들었어. 영화 속 주인공은 스스로 정해놓은 생각에 갇혀서 더 불안정하고 안달내는 모습을 보여줘. 녹색광선이라는 보기 힘든 자연현상을 자기 생각이 맞다고 운명이 신호를 보낸다고, 답은 처음부터 알고 있지만 더 나은 선택이나 정답이 있을 것 같다는 여지가 우리를 더 불안정하고 가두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 개인적으로 한 번쯤 해보고 싶었던 스타일이었는데 영상 작업할 때도 아이디어부터 촬영까지 수월해서 좀 신기했어. 멋있는 거 많이 찍은 것 같아. 지난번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앨범도 기존 스타일이랑 완전 다르고 이번에도 다른 스타일 음악이어서 색다를 것 같은데 잘 나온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음악 작업부터 촬영이랑 영상 작업 다 함께 해주신 분들이랑 주위에서 영향과 도움을 주는 모든 사랑스러운 존재들에게 바칩니다. Emotional Picnic 많이 사랑해줬으면 좋겠어.